아이 고열보다 더 무섭다는 저체온, 이 영상 꼭 보세요.
약학박사의 성분배합 바른뉴트리.
아기는 추위에 노출되었을 때 저체온증 발생할 수 있는데요. 주요 증상은 몸이 차갑고 창백해 보이며 기운이 없어 자꾸 졸려하거나 오히려 추위에 떨어 울어댈 수 있어요. 또한 호흡과 맥박이 느려지고 반사 반응이 더뎌진 모습을 보이게 돼요. 미국 FDA 보고에 따르면 아세트아미노펜 섭취로 저체온증 부작용이 발생할 확률은 0.4%이고 이부프로펜의 경우 0.2%라고 합니다. 꽤나 낮은 확률의 부작용이긴 하나 해열제 용량이나 복용 간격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 저체온증이 발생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. 체온이 정상 범위 이하로 낮아졌을 때 체온을 올려주는 약은 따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가정에서 신속하게 응급처치를 해줘야 합니다. 아이의 머리, 목, 가슴, 사타구니와 같은 몸 중앙부를 보온해주는 것이 중요하므로 따뜻한 장소로 옮겨가 모자를 씌우고 담요로 잘 덮어주세요. 또한 따뜻한 물을 먹이는 것이 좋은데 자는 아이를 일부러 깨우거나 우는 아이에게 억지로 마시게 할 필요는 없어요. 참고로 난로의 열을 아기 피부 가까이 직접적으로 닿게 하거나 높은 온도의 물로 목욕을 시키는 것은 화상 위험이 있고 심장에 부담이 갈 수 있어 피해야 합니다. 이렇게 빠른 조치를 해준다면 대부분 자연스럽게 체온이 정상화되지만 만약 5시간 안에 정상 체온으로 돌아오지 않는다면 병원을 즉시 방문해주세요. 질병의 증상 중 하나로 고열이 난다면 신체는 체온 유지를 위해 땀을 배출하게 돼요. 이때 배출된 땀이 식으면서 식은땀이 될 수 있고 아이가 허약한 편이라면 에너지 소모가 커지면서 식은땀을 더 자주 흘리고 기운 없음이 반복돼요. 피부에 맺힌 식은땀은 공기 중에서 증발하면서 아이의 체온을 낮춰 저체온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. 아이가 식은땀을 흘려 옷이 젖었다면 바로 새 옷으로 갈아입히고 마른 수건 사용하여 즉시 땀을 닦아내주셔야 합니다. 또한 땀 배출로 인해 체내 수분이 부족해질 수 있으므로 미지근한 물을 수시로 섭취하게 하여 탈수를 막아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